아, 맛있다.
このまま僕たちの声が世界の端っこまで消えることなく届いたりしたらいいのにな。
우와, 신기해. 그게 두부인가?
そしたらね、二人でどんな言葉を
돈 많은 그 신주쿠 누나.
約束を二人でせーので言おう。
사람 봐. 아니, 김밥 아니야?
雨だったら何がしか
아니,
히니랑 히니 배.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 우리.
울고 나서 많이 먹었어.
<laughs>
雨の止むまさにその切れ間と虹の出発点終点。
나도 거의 다 했어. 몇 시야, 여보?
아직 준비 중이신 공주님. 지금 시각이 9시 42분. 오늘은 조금 여유롭게 일어났죠?
네. 처음으로 9시 넘어서 나왔어요.
예, 어제 디즈니랜드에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좀 잠을 자게 해줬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좀 잠을 자게 해줘서 8시까지 잤습니다.
오늘은 어딜 가냐면 도쿄 서부 쪽에 있는 신주쿠랑 시부야 쪽에 갑니다. 그 신주쿠 쪽에 굉장히 유명한 그 횡단보도 이렇게 5개가 한 번에 켜지는 그런 신기한 거리가 있어요. 거기 이제 가서 소희도 보여주고, 지금은 유명한 츠케멘을 먹으러 갑니다. 오픈런을 할 건데 조금 여유롭게 가는 거긴 하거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Let's go.
일본 지하철 되게 신기하다. 지하철 딱 타잖아요? 아무도 말 안 한다. 봐봐.
H12. Please change here for the JR Keio line.
신주쿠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약간 좀 패션의 거리인 것 같아요.
약간 도시인데 도시? 오늘은 쇼핑 day다, 쇼핑 day. 와, 여기 한번
우리 환전한 거 많으니까 사고 싶은 거 다 사!
사!
저기 정면에 보이는 게 빠찡코죠?
응.
저게 합법인가 보네요, 여기는.
맞아요.
빠찡 꼬록꼬록꼬록꼬록.
야, 빠친코가 정확히 뭐야? 이건가?
맞아요.
그 카지노에 있는 그거? 그림 맞추는 그거?
우리나라로 치면 바다 이야기 같은 거죠.
어. 아.
와, 저기 유명하긴 유명한가 봐. 벌써 대기 있네. 지금 오픈 시간인데. 와, 이거 다 대기줄이야. 자리가? 이게 제일 유명한 츠케멘인가 보다. 츠케멘 2개. 이렇게 표를 뽑아서 카운터에 제출하면 돼요. 저기 지금 더울까봐 우산 갖다 주는 거예요. 매너 장난 아니다. 드디어 들어왔다. 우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츠케멘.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양이 진짜 많은 게, 와, 이거 와, 이게 기본이야. 와, 진짜 양 진짜 많다. 와, 츠케멘 처음 먹어보는데 멘마도 좀 같이 넣고. 그 라면을 다 먹으면 밥을 이렇게 말아줘요. 저희 원래 이게 두 개가 나오는데 너무 배불러서 하나만 시켰고, 이제 소희가 또 푸딩을 먹고 싶다 그래서 푸딩을 또 시켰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시죠.
코코넛 향기 진짜 좋아. 코코넛 밀크 향. 우와, 여기다 이거 미쳤다. 펄 들어가 있어.
이거 맛있다. 이거 뭐야? 아, 두 개 시킬 걸. 기대 안 했는데 마지막에 코코넛 푸딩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푸딩. 역시 히니의 도전은 어떤 거야?
츠케멘을 사실 처음 먹어본 건데, 오, 기대 이상이었어요.
오, 너무 맛있었어.
지금 이곳은 신주쿠의 유니클로입니다. 외국인들이 신주쿠에 방문하면 그 유니클로에 많이 온대요. 내가 지금 가격대를 보니까 한국보다 한 10,000원 정도 싸. 좀 싼 것 같아. 저도 유니클로를 좋아하거든요. 지금 입고 있는 이 청바지도 유니클로 거지. 돈 많은 그 신주쿠 누나 같아.
써줘야죠.
나는 그거. 소희야, 널 좋아해.
아니야, 태가 너무 두꺼워.
<laughs> 요즘에는 유니클로도 이렇게
이거 자동으로 알았네?
자동 결제네.
너무 신기하다. 자기야, 여기 그 거리인가 봐. 그 명품 거리.
아,
저 구찌 있잖아. 어쩐지 사람 진짜 많다 했어. 제가 일본 와서 마스크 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여기선 껴야 돼요. 제가 냄새에 민감하거든요. 아시아에서 제일 큰 러쉬 매장이 신주쿠에 있다 그래서 방문했습니다. 자기야, 한국보다 더 싸?
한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확실히 더 싸긴 싸네.
이거 잠깐만 들어봐. 두 개 중에 내가
아니, 김밥 아니야?
5 minutes later.
머리 아파서 앉아있는 중이에요. 네, 지금 저기서 보고 있어요. 아, 도저히 머리 아파서 냄새. 여기서 이렇게 소희가 원하는 커스터마이징을 만들어가지고 저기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여기가 그 유명한 시부야의 5개 횡단보도가 한꺼번에 이어진 hot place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사람 많구나.
바로 저쪽이에요, 저쪽. 사람 봐. 진짜 엄청 많다.
여기는 오른쪽으로
빨리 가자. 어디?
14, 10.
아, 14, 10. 저기 끝이다.
그냥 이제 눈치껏
와. 아니, 겁나 싸다, 진짜. 참치가 이 가격이야. 1,600원. 오징어도 하나 먹어볼까? 우와, 신기해. <laughs> 와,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우리 앞에 또 쓰나?
이거 눌러주나. 오.
Thank you. 짠. 짠. 한잔 하시죠. 짠. 와, 참치가 가성비 짱이네. 이거 아기 간인데 옆에 연어알도 들어갔거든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어떻게 1,600원이야? 아, 난 솔직히 난 이게 약간 궁금한데 이게 제일 비싸거든요. 3,400원짜리? 3,400원. 한번 먹어봐도 되나요? 그렇다면 주문! 아, 너무 신기하다. 이거 시스템 진짜. 그 술 3개 초밥 이만큼 먹었거든요? 4만원도 안 나옴. 자, 여기로 들어가 보자. 사람 진짜 많다.
朝穏やかな時間を生む魔法のバランス。グリコカフェオレ。
지금은 도쿄 신주쿠에 있는 도쿄 도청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도쿄에 방문을 했을 때 군대 후임이 도쿄대에 다니고 있었거든요. 초밥을 사주고 도쿄 도청에 있는 그 전망대에 데려갔어요. 아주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저도 우리 와이프를 데리고 방문을 했습니다. 아, 높긴 진짜 높다. <gasps> 저기 봐봐. 아, 저 스카이트리 보인다. 여기가 좋은 점이 무료예요, 무료. 공짜로 들어올 수 있어요. <gasps> 저거 봐, 스카이트리 보인다, 자기야. 이야, 여기가 그래도 꽤 높거든요? 스카이트리 보이는 수준이면. 도쿄에서의 마지막 날 밤, 야키도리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바로 지하철 지나가는데 저기 거리 끝에 있어요. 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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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게 그 백종원 아저씨가 먹었던 <laughs> 이게 무인 것 같아, 이거. 그게 두부인가?
곱창조림인가 봐요.
아. お願いします。いただきます。
완전 고소고소. 아, 맛있다. 오! 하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이게 마지막 영상 <laughs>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그 앞에서 자빠지셔가지고.
제가 사실 엊그저께도 치키지에서 넘어져가지고 또 이렇게 다쳤는데 <laughs> 또 넘어져가지고.
지금도 조심하세요. 네. <laughs> 이번에 넘어지는 거 여기 영상에 다 남겼어요.
이번에는 그래도 낙법을 써가지고 안 다쳤는데, 아, 너무 창피하네.
안 다치셨어요.
<laughs>
다음번에도 다치지 말라는 의미에서 아주 아주 잘했습니다.
아, 네, 낙법을 배웠습니다.
아주. 담배 피고 이런 데서 사실 닭꼬치 먹는 거보다는 안쪽에서 먹고 싶었는데 다행히 또 안쪽에서 잘 먹었네요.
맞아, 맞아. 맞아요. 너무 좋은 자리 받아가지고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숙소로 이제 복귀하시죠.
그래서
여기 거리는 진짜 이거 서울의 무슨 거리죠? 약간 좀 닮았어. 서울하고 약간 다를 게 없어. 일본의 도시의 감상은 오늘로 안녕입니다. 네, 오네가이시마스.
히니가 좋아하는 계란.
아, 계란은 샌드위치 이따가 먹을 거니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샀어? 하나 왜 하나 샀어? 하나 더 사야지.
자기도 먹을 거예요?
나 먹을 건데? 저기 왜 저기 것만. 제 것도 하나 사주세요. 지금 시간이 거의 9시 다 됐거든요. 기차 탈 때 동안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벤또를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희는 <laughs> 도시락을 하나 더 고르라고 했더니 <laughs> 저기다 저러고 있네. 아직도 고르고 있어? 한국 가면 계란 생각날 것 같아가지고 9,000원짜리 샀어. 맛있게 드세요. 와, 여기에 해산물 맛이 나요. 이 무에서. 그리고 지금 계란 이만큼 샀거든요. 한 판 다 먹고 갈 거야. 저희는 포케를 샀어요. <laughs> 소희가 또 푸딩 먹고 싶다 그래서 푸딩도 샀어요.
위에다가 이걸 뿌려서 먹네, 저 인절미랑.
<laughs> 소희가 또 이 푸딩이 또 맛이 궁금하다 그래서 이것도 살라고 합니다. 다 사, 다 사.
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헤이!
하나 해요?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쿄 바나나!
이것도 귀엽다.
도쿄 히니!
이렇게 피니. 피니가 먹고 싶어하는 도쿄 바나나 하나 살게요.
Yes! 어? 먹고 싶은 거 다 집으세요.
네. 피니랑 히니 배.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 우리.
일본 와서 많이
<laughs> 행복하네요.
아까 보여준 춤 한번 보여주세요. 술 사서 행복한 피니.
진짜 쳐다보고 있네. 도쿄 바나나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안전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aboard. It will be our pleasure
도쿄 바나나. 아, 와우. 아싸라라.
바나나 껍질 벗기는 소리를 내. 현타온 피니. 오랜만에 먹는 도쿄 바나나 어떠세요?
바나나 우유 먹는.
단면 한번 보여주세요. 오.
도쿄 바나나.
夕闇迫る雲の上、いつも一羽で飛んでいる。鷹はきっと悲しかろう。音も途絶えたか。